자, 수험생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대구대학교 학과의 주요 사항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구대학교는 열네 개의 단과대학, 팔십일 개의 모집 단위로 이루어진 매우 큰 대학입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가고 싶은 전공이라든지 진로는 대부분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가고 싶은 학과가 있는지 없는지 지금 잠깐 스톱을 하시고 학과를 찾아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학과 소개를 해드릴 건데 기준점을 어떻게 잡았냐면은 전년도 입학 성적 평균으로 제가 순서를 매겨봤습니다. 같이 보시죠. 자, 가장 높은 등급이죠. 이 등급에서 삼 등급대의 평균이 만들어져 있는 학과들 같은 경우에는 간호학과라든지 물리치료학과가 나타나게 되고요. 대부분의 학과들이 사범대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사범대, 대구대학교 사범대 같은 경우에는 교원 임용 합격자 수가 매우 많습니다. 전년도에도 이백육십구 명의 임용 합격자 수를 배출했기 때문에 학생들 중에서 사범대로, 즉 고등학교, 중학교 교사로의 진로를 희망하는 학생들은 대구대학교 사범대로 오시면은 임용을 합격하셔서 본인의 진로를 찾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적대를 조금만 더 낮춰볼까요? 삼 등급에서 삼 점 오 등급으로 가시게 되면은 유아 특수교육과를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보셨던 슬라이드에서 특수교육과, 초등특수교육과가 성적대가 상당히 높게 나타났는데 대구대학교 하면 특수교육, 그렇기 때문에 특수교육을 준비하고 공부를 했던 학생들 중에서 막상 초등특수교육과 특수교육과 성적이 높다 보니까 조금 걱정을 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 배우는 공통 과목들이 유사한 유아 특수교육과로 입학을 하셔서 복수 전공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회복지학과 같은 경우에는 교과 등급 평균이 삼 점 삼 등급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육천 명 이상의 사회복지사를 배출했고요. 최근 삼 년 동안을 놓고 봐도 공무원 사십 명, 공공기관 삼십 명 이상을 배출한 전통의 대구대학교 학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점 칠에서 사 점 사 등급으로 등급대를 조금 더 낮춰보게 되면은 언어치료학과와 작업치료학과를 추천드리고 싶은데 재활과학대학에 있는 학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물리치료학과와 더불어서 언어치료, 작업, 작업치료학과 등이 재활과학대학에 있게 되는데 대구대학교 재활과학대학 같은 경우에는 세계에서 최초로 전국에서 유일하게 재활과학대학만으로 이루어진 단과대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어치료학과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국가고시 합격률이 구십칠 점 구오 퍼센트, 작업치료학과는 공시 취업률 팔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올해 이월에 졸업생들도 두 달 만에 육십 퍼센트 이상이 취업을 한 취업의 강점이 있는 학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성적대를 조금만 더 낮춰보겠습니다. 사 점 칠에서 사 점 팔 등급으로 가시게 되면은 공과대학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공과대학이라든지 정보통신대학이 있게 되는데 대구대학교에 관심 있는 학생들 중에서 조금 오해를 하는 학생들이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사범대라든지 사회복지학과라든지 재활과학 같은 경우에 강점이 있는 대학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공과대학이라든지 정보통신대학이 성적대가 낮고, 어, 경쟁력이 조금 약하지 않겠나 이런 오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대구대학교 공과대학이라는 정보통신 같은 경우에는 취업에 있어서 또 학생 관리에 있어서 상당한 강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축공학과 같은 경우에는 학과 취업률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나타나고 있고요. 특히 전자전기공학부의 전기공학 전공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협력사 취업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년 동안 무려 이백이십사 명을 반도체 관련 회사로 취업을 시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울대, 포항공과대학 등과 여섯 개 학교와 함께 반도체 관련 고-, 교과목을 공동으로 개발하고 수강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는 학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성적대 사 점 팔 등급대의 신소재 에너지 시스템 공학부의 에너지 시스템 공학 전공이 있게 되는데 이 학과 같은 경우에는 장학금에 있어서 상당한 강점이 있는 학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상북도 영천시로부터 오 년 동안 이십삼억의 장학금을 지원받고 있기 때문에 신입생 전원에게 등록금 전액 그리고 태블릿 피씨를 지원하는 이점이 있는 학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 점 삼 등급으로 가게 되면은 저는 부동산 지적학과와 지역사회 개발복지학과를 추천드리고 싶은데 부동산 치-, 지적학과 같은 경우에는 취업에 있어서의 퀄리티가 상당히 높게 나오는 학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과 등급이 오 점 삼이니까 학생들이 어, 상당히 낮다, 좀 편안하게 들어올 수 있는 학과이긴 하지만 취업 경쟁률을 놓고 보시게 되면은 한국국토정보공사에 매년 여덟 명 내외, 그리고 지적직 공무원으로 매년 일곱 명 내외가 취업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요렇게만 해도 열다섯 명이 되게 되는데 우리 학생들 부동산 지적학과에 일 년에 입학할 수 있는 인원이 몇 명이냐면 서른다섯 명입니다. 즉 일 년에 서른다섯 명 중에서 공기업이라든지 공무원 쪽으로 무려 열다섯 명, 스무 명 정도가 진학을 한다는 건 매우 높은 취업률을 보이고 있다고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지역사회개발복지학과 같은 경우에는 사회복지사 이 급을 취득할 수가 있게 됩니다. 대구대학교 대표학과 뭐죠? 사회복지학과 있는데 사회복지학과 나오시면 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적대가 조금 더 낮은 지역사회개발복지학과에 들어오셔도 동일한 혜택을 누리실 수가 있기 때문에 사회복지 쪽을 생각하시는 학생들 중에서 성적대가 조금 낮은 학생들은 이 학과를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전년도 입학 성적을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당연히 넣을 수 없는 학과가 있었습니다. 전년도에 입학 성적이 없었던 올해 신설된 학과들을 말씀드릴 수가 없었는데 지금 보이시는 군사학과부터 문화예술학부, 문화예술학부 공연예술전공 같은 경우에는 올해 새롭게 신설이 되었기 때문에 어, 관심 있는 학생들 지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의 팁을 드리면은 신설된 학과 같은 경우에는 전년도 입학 결과가 없기 때문에 경쟁률이라든지 입학 성적대가 조금 낮게 나오게 됩니다. 그런 거 고려하셔서 충분히 소신 지원하시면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성적을 다 잡아드렸는데 본인이 희망하는 학과가 성적대가 너무 높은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런 학생들한테 저는 자유전공학부를 추천드리고 싶은데 자유전공학부 제가 제 설명을 잘 들은 학생들은 기억나겠지만 교과 평균이 전년도에 사 점 이 등급이었습니다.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 조금 의구심을 가질 수도 있겠죠. 선생님, 사 점 이 등급이면 너무 높은데 제가 가고 싶은 학과랑 거의 비슷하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는 뭐냐면 전년도 서른네 명을 모집했을 때 사 점 이 등급이었습니다. 근데 올해는 인원을 대폭 늘려서 백육십 명을 선발하고 있기 때문에 교과 성적의 등급대가 사 점 이에서 한 두 등급 정도는 쉽게 내려올 거라고 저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전공학부 오셔서 본인이 희망하시는 경찰학부, 사회복지학부, 뭐 공과대학 이런 식으로 이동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조금 짧지만 학과 소개를 다 해드렸고요. 우리 학생들 이제 두 달 정도 수시 모집이 남게 되었습니다. 두 달 동안 본인이 희망하시는 학과 잘 분석하시고 전형 잘 분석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혹시나 준비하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옆에 보이시는 어, 대구대학교 입학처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생, 우리 학생들 남은 기간 조금만 더 힘내셔서 어, 내년 꽃피는 삼월에 대구대학교 캠퍼스에서 웃으면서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